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집안에서 버리는 그 주기를 짧게 가져갔을 때 그때 그 돈복을 더 크게 불러들이는 것이 있습니다. 어떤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내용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버려야 될 그 신호를 우리에게 분명히 주게 됩니다. 그때 우리가 집에 오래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아끼는 게 그 아끼는 게 아닌 그런 일이 돼버린다는 것이죠. 그때 우리에게 기회비용이 더 크게 생긴다는 것입니다. 대표적인 것으로 그 수건과 베갯이를 그 풍수에서는 이야기합니다. 수건과 그 베갯이는 해지고 낡고 또 색에서 어떤 그 변색의 신호가 돼줄 수 있습니다. 베갯이 그 바탕에 또 무늬가 있는 경우 그 무늬가 그 흐릿해지고 또 변형된 그런 모습을 보여줄 정도면 그건 분명히 그 교체 시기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. 이런 물건은 그 부정성 침전이 아주 강한 물건들입니다. 그래서 그 사용자의 그 부정적인 그 에너지가 가득 그 흡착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수건도 마찬가지고요. 우리가 그 한국인의 그 정서상 손님이 그 방문을 했을 때 집에서 그 하루 묵고 가는 경우 아마 그 우리들은 그 손님에게 집에서 그 이제까지 한 번도 그 사용 안 한 새 수건을 건넬 가능성이 높죠. 이렇듯 그 평소에 우리도 우리 스스로 그런 대접을 받아야 그때 그 돈복이 더 잘 들어옵니다. 수건 이것 그 항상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. 실밥이 그 줄줄 풀리고 또 색이 변색이 될 정도면 벌써 그 재정적인 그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또 집에 그 어떤 집들은 그 사용하지 않는 그 빈 상자 가득 보관하고 있는 그런 집도 있더라고요. 나중에 그 사용할 일이 있을 땐 또 다 그때에 맞게 구해지는 법이죠. 빈 상자 이거 욕심낼 일 아닙니다. 돈복 부르는 그 암시가 절대로 될 수 없습니다. 빈 상자는 그 비어있고 또 채워져 있지 않는 그런 의미 속에는 늘 그 재정적인 그 부족을 암시합니다. 또 빈 상자 같은 경우는 그 부피도 많이 차지하잖아요. 이렇게 그 효율 없이 집의 그 부분의 그 통로라든지 크게 그 재물 공간이 될 그 공간을 이렇게 그 무의미하게 또 점유하게 그 놔둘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꼭 필요한 것만 남겨두고 빈 상자가 그 집에 오래 머무르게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래서 풍수에서는 그 종이 상자에 뭐 버리든지 우리가 그 어떻게 처리할 방법이 용이한 반면에 일 년에 그 잘해야 그 한 번 사용할까 말까 무슨 그 큰 솥이나 또 주방 용기 그런 것들은 우리가 또 사용 안 한다고 또 막 버릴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풍수에서는 그런 물건에는 사탕이라도 꼭 그 안에 넣어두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야 그 돈복이 그 막히지 않으니까요. 또 집에 있는 그 양말이나 그 장갑같이 이렇게 그 쌍으로 된 그 착용품을 암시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해진 양말 또 남루한 그 장갑이 그 버려져 있지 않고 집에 보관 중이라면 이건 그 부정적인 그 암시가 그 쌍으로 겹으로 또 두 배로 그 확산됨을 암시합니다. 그래서 그 양말이나 그 장갑이 해진 상태에서 그 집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. 이런 것 등은 그 낡은 상태가 확인이 되면 즉시 즉시 그 버려주실 때 그때 그 돈복이 또 이런 것들 때문에 그 막히지 않고 좋습니다. 집에 있는 그 물건 가운데 그 쌍으로 이루어진 그 물건의 부정성은 집안에서 그 어수선함이라든지 또 혼란스러움을 크게 그 가중시키게 됩니다. 이런 상황이 그 풍수적으로 또 개선이 된다면 집안은 그 더욱 긍정적인 그 에너지와 또 돈복을 크게 그 이끌게 됩니다. 지금 말씀드린 또 이런 것 등은 꼭 돈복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위생 차원에서도 또 맞는 그 대처가 된다는 것입니다.